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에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아주 따뜻한 플로리다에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자, 오늘 DKTV에서는요 아무래도 최준석 선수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다들 소식 들으셨죠? 최준석 선수가 NC 다이노스와 1년 계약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자, 1차적으로요 저는 롯데자이언츠가 정말 착한 결정을 내렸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최준석 선수와의 인연은 여기서 끝이 났지만은 최준석 선수가 현역을 연장을 하게 되는데 전혀 문제없게끔 협조를 해줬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착한 결정이었고, 그리고 배려심이 느껴지는 그런 결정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좀 느낌을 받았거든요. 롯데자이언츠 구단의 입장에서는 최준석보다는 채태인이라는 그런 결정을 내렸죠. 충분히 납득할 만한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위기에 몰렸던 최준석 선수를 위해서 아무런 조건 없이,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지역 라이벌 팀이 될 수 있는 NC 다이노스에게 내준 것은 롯데자이언츠 구단이 그나마 마지막으로 최준석 선수를 위해줬구나, 최준석 선수에 대해서 매너를 지켰구나 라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요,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롯데자이언츠 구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결정을 내렸습니다. 최준석보다는 채태인이다. 충분히 이해할 만한 결정이죠. 그런데 말이죠, 한편으로는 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최준석 선수가 그렇게 가치가 없는 선수일까? 롯데자이언츠는 팀 컬러상 그런 결정을 내렸다고 하더라도 최준석 선수 아직까지 쓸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데 지금까지 그를 잡으려고 했던 구단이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점이 저는 좀 납득하기 어렵거든요. 물론 각 구단마다 사정이 있겠죠. 그런데 말이죠, 최준석 선수의 올 시즌 연봉은 5,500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최준석 선수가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전성기가 지났다고 하더라도 5,500만 원 정도의 가치는 있는 선수 아닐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월에 들어서 NC 다이노스가 나타나서 계약을 맺었다라는 점이 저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웠었거든요. 물론 최준석 선수가 20개 이상의 홈런을 기록을 하고 100개 정도의 타점을 기록한다라는 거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10개에서 15개 홈런에 타점 70개 정도는 저는 충분히 지금까지도 가능해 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연봉이 5,500만 원입니다. 최준석 선수가 5,500만 원 이상은 저는 충분히 해줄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특히 작년 시즌 공격적인 부분에서 아쉬운 시즌을 보냈던 엘지트윈스 같은 경우에도 최준석 선수 정도면 충분히 LG 타선에 큰 힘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최준석 선수가 풀타임으로 선발로 뛸 수 있다, 뭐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요. 그리고 말이죠, 저는 한 시즌을 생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에는요 선수가 충분히 많은 팀은 없습니다. 자, 그 뜻은요, 아무리 전력이 탄탄해도 아무리 선수들이 많다고 하더라도 부상도 있고요, 그리고 슬럼프에 빠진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depth라는 게 바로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 팀에는 선수들이 충분히 있다? 저는 이 말을 절대 믿지 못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depth 차원에서 최준석 선수는 좀 매력적인 선수가 아니었나, 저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최준석 선수에게는 정말 차가웠던 겨울 오프 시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NC 다이노스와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요. 그리고 지금서부터 2018년 시즌 차근차근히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